안녕하세요. 세력잡는꿀벌입니다. 음, 아니 오합지졸입니다. 자꾸 헷갈리네. 자, 이게 이제 이 피피아이라는 아이를 보면요. 이제 우선 항상 주식을 볼 때는 기본적으로 한 이백 봉을 보지 말고 한번 이렇게 쭉 당겨 보는 거예요. 한번 이런 식으로 쫙 당겨 봐요. 이렇게 한번 쫙 당겨 보면 이 아이가 언제쯤 상장을 해서 지금 현재 위치가 어느 구간이다 라는 게 대충 보여요. 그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요런 구간이 요런 구간보다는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그러면 금액을 봤을 때 이때와 이때에 거래량이 이쪽이 엄청 많이 터졌어요. 그러면 지금은 사실 거래대금하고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고 보기에는 힘들죠. 자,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봤을 때는 그래도 거래량으로 따지면 많이 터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아이들의 기본 원칙은, 자, 이 이평선을 봐도 뭐가 보이죠? 뭉쳤죠. 자, 뭉쳤는데 이 아이가 내일 갈지 한 달 후에 갈지 두 달 후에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봤을 때 이평선이 하락하고 있는 이런 자리에서 주식을 사는 것보단 이평선이 첫 상승을 하려고 하는 이런 자리에서 주식을 사는 게 안전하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멀리 봤더니 현재 위치는 바닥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바닥 구간에 거래량이 터졌다. 이 박스권을 돌파한다. 그죠? 그러면 저항대를 돌파하는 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 아이가 삼 분봉을 보면 아침에 상승을 하고 하락을 시켜서 다시 상승을 했는데 마지막에 무슨 그림이 나왔죠? 주가를 확 빼버렸죠. 그럼 이게 여러분들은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겠죠? 상따꾼들을 턴 거예요. 상따꾼. 즉 이십구 점 팔구까지 갔던 아이가, 즉 상한가죠. 상한가를 갔던 아이가 주가를 십오 퍼센트를 뺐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하락하다가 다시 상승을 했는데, 그러면 이런 구간에 있던 아이들은 물량을 팔까요? 아니면 가지고 있을까요? 그런데 상따 할까봐 오전부터 상따를 했던 아이들은 상이 풀리니까 손절을 친다 이 말이에요. 손절을 다 쳐서 상승을 시켜서 상한가를 안착시키려고 했더니 또 뭐가 붙었다? 단타꾼들이 또 붙었다. 이 단타꾼들은 이제 상타꾼들이라고 하겠죠. 상타꾼이 붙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죠? 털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그림을 이 꼬리의 위치가 오전에 상승을 할 때 누가 주식을 팔았겠냐 이 말이에요. 요런 구간에 주식을 산 사람들이 물려 있다가 주가가 올라오니까 팔게 되는 거거든요. 그게 뭐예요? 개미들의 심리야. 여러분들의 심리가 이렇게 있다고 봤을 때, 그럼 현재 이런 구간에서 올라갈 줄 알고 매수를 했겠죠. 또는 이런 구간에 주가가 상승할 줄 알고 매수를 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쭉 빠져. 그러면 줄을 칠 때 이렇게 한번 쳐보자는 거죠. 이런 자리. 그러면 이런 자리에 줄을 쳤더니 다음날 거진 뭐 몇 프로죠? 마이 삼만 삼천삼백 원에서 거진 어, 이천육백 원까지 내려왔으니까 어마어마한 손실 중이겠죠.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여러분들한테 이런 그림을 만들어 준 거예요. 그러면 여기 고점에 산 사람도 수익이 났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물량 다 집어 던지게 돼 있어요. 왜? 간단하죠. 뭐가 간단해? 또 하락할까 봐. 그죠? 그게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부자가 될 수 없는 그냥 하나의 원칙이에요. 여러분들이 <laughs> 매매하는 원칙. 근데 우리는 아, 주식을 사서 이제 무덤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니까 주가가 하락을 하겠지. 하락을 하면 오일선을 만나겠지. 십일선이 올라오겠지. 그러면 능선이 만들어질 때 이 하락하는 검정색 선이 횡보를 하겠지. 그럼 조정받고 올라오겠지. 이걸 우리는 벌써 계산하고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추가 매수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종가에 진입을 해서 내일 안 가더라도 우리가 원하는 그림이 나올 때까지는 뭐다? 마음 편하게 기다렸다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다예요. 그러면 지금 하락하는 구간의 거래량이 쭉 없지요. 근데 여기서 거래량이 왜 터졌을까요? 이게 의미가 뭐예요? 주가를 어느 누군가가 올려보기 위해서 손을 댔다. 즉 돈을 집어넣었다예요. 또는 이날 이 아이가 어마어마한 이슈를 받았다라고 봐야죠. 평상시 대비. 그럼 이 아이는 하락을 하더라도 우리가 매매 기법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마음 편안하게 기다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타점이 이 차 타점이 잡혔을 때 추가 매수를 하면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음부터는 비중이 실려서 수익이 나더라도 배 이상 더 수익이 나는 거예요. 내일 날아가서 십 퍼센트 먹나? 조정받고 이 차 타점 나왔을 때 추가 매수 때려갖고 십 퍼센트를 먹나? 어마어마한 차이가 생기겠죠. 왜? 백만 원 들어갈 때와 이백만 원 들어갈 때의 차이가 틀려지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식이라는 걸 엄청 어렵게 생각하면 정말 어려워요. 이 아이가 왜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는지, 왜 상따를 했는지, 왜 상따 미수털기가 나오는지 이런 걸 모르면 여러분들은 맨날 보다 대형주나 들어가서 하락하는 거 가격이 싸니까 어? 지금 사면 싸게 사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십만 원짜리가 오만 원 오니까 싸지요. 그리고 막 삼만 원 내려가고 만 원 내려가고 이런 경험을 맨날 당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그 단톡방에서는 어떤 자리에서 주식을 사야 안전한지, 어떤 자리에서 왜 주식을 사야 되는지 그런 걸 타점 기법을 공부하는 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볼 필요가 하나도 없어. 여러분들 혼자서 어, 멍 때리면서 주식을 할 바에는 어차피 주식은 우리가 손을 댔기 때문에 평생 해야 되는 거예요. 중간에 포기를 한다? 그럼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평생 그 사람들은 주식의 실패자라는 낙인을 갖고 살아가야 돼. 그럼 문득 문득 생각이 나겠죠. 실패자야. 나는 주식으로 실패했던 사람이야. 그게 여러분들한테 평생 꼬리를 달고 다닌다. 어차피 주식에 손을 댔으면 승부를 봐야 되는데 실패한 주식으로 승부를 볼 건지 성공한 주식으로 낙인이 찍힐 건지, 그거는 본인들의 몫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잘 보고 계시다가 뭐다? 타점이 나오면 추가 매수를 때리던 종가에 들어가던 항상 오늘 종가에 들어가서 내일 당장 수익이 나온다라는 그런 희망된 꿈은 무조건 버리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 심리가 강하고 멘탈이 관리가 되는 거예요.